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내일이면 이제 8월이 되겠죠. 지금 저녁 한 7시 정도 됐습니다. 그나마 굉장히 무더운 날씨고 그런데요. 그래도 조금 저녁이 되니까 바람이 좀 불어줘 갖고 아우 정말 여러분들도 아마 힘들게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동안 저는 굉장히 웃자란 아이들이 많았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웃자란 아이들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하고 떼낼 거 떼내고 또 이런 밑에 잎장 이렇게 다 떼내고 이제 말리고 있습니다. 요거 지금 홍매화인데요. 요것도 이제 많이 웃자라 갖고 웃자란 부분을 이렇게 자르고 이제 밑에도 또 정리 이렇게 말하자면 이렇게 잎장을 이렇게 떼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떼내고 이제 말려 갖고 이제 그 따로따로 있는 아이들을 다 합쳐서 이제 좀 날씨가 시원해지면은 이제 심을 생각입니다. 참 이런 불딱지 같은 아이들을 진짜 마음 같아서는 그냥 확 버리고 싶은데요. 그래도 이게 생명이 있는 거라 맘대로 버리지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잘라 놓기는 했는데요. 이렇게 웃자랐습니다. 이렇게 이런 아이들 지금 얘 이름도 모릅니다. 이게 지금 사실은 창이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어느 날 보니까 엊그저께 이제 저기 웃자란 아이들 좀 정리 좀 하느라고 보니까는 이렇게 웃자라 갖고 아이 이름도 까먹을 정도로 이렇게 웃자라 갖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안 되겠다. 오늘은 웃자란 아이들을 다 정리 좀 해보자 싶어서요. 이렇게 이제 정리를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은 레티지아, 여기 레티지아 있죠. 요 아이도 굉장히 웃자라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위에를 다 그냥 적심을 해버렸습니다. 적심을 해갖고 이렇게 있는데요. 아이들이 지금 몰골이 좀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웃자란 아이들 정리 좀 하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또 웃자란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요 아이가 뭐 마치 국민이 같죠. 국민이 같이 생겼는데 사실은 요 아이가 핑크 할인금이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웃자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좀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링클 마리아인가? 링클 마리아, 링클 뭔데요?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웃자라 갖고 있잖아요. 요 아이도 지금 조금 적심을 할까 합니다. 아우, 언제 다져지겠습니까? 그리고 또 오늘 제가 한 작업은 지금 요렇게, 지금 요 아이도 만지니까 바로 잎장이 떨어지네요. 요렇게 만지다 보면 잎장이 떨어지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요런, 하엽 이렇게 다 뜯어내고 하엽 정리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지금 만지니까 그냥 툭툭 떨어지네요. 너무 아이들이 햇볕을 못 봐갖고 이게 다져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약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 핑크 베라금이네요. 얘는 핑크 베라금이고, 핑크 베라금이고, 야, 요 아이 보세요. <laughs> 요 아이가 지금 링클 뭐냐? 링클 마리아 금인데요. 아우, 요렇게 웃자랐는데 지금 보니까 요 자구가 하나 나와 갖고 있네요. 요렇게 자구가 나와 있는데 얘는 완전히 무슨 그 뭐라 그래, 마커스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전혀 얘의 아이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적심을 좀 하겠습니다. 야, 좀 몰랐습니다. 이때까지. 자, 요 정도인 줄은 몰랐네요. 자, 이렇게 가감하게 좀 잘라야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조금 따로 놔갖고 <laughs> 이름을 좀 적어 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핑크 할인금입니다. 요 아이가 요렇게 잘라내면 뭐가 돼도 되겠죠 뭐. 아유, 이 웃자라는 거는 정말 못 봐줄 정도로 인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를 거 자르고, 얘도 핑크 할인금인데요. 얘도 이렇게 적심을 하겠습니다. 자를 때는 그냥 과감하게 잘라야 되겠습니다. 요렇게 잘라둬야지 <laughs> 이름도 잊어버리겠습니다. 그래갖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고 잎장 하나 더 잘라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잘라내고, 요 아이도 지금 핑크 할인금인데요. 자, 자르겠습니다. 야, 이거는 뭐 거의 <laughs> 풀이라고 봐야죠. 자, 이렇게 자르고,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여기도 이렇게 뭐가 되든지 간에 일단 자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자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를 자, 일단은 밑에 하엽 정리 좀 하겠습니다. 하고, 요거 한번 적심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마 적심하면 좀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잘랐습니다. 아우, 일단 자르니까 좀 시원하네요. 웃자란 모양이 굉장히 보기 싫었는데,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잎장에 주름이 링클이 잡혀갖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요 아이는 말리면 또 여기 뿌리가 나오겠죠. 아이들은 굉장히 싱싱합니다. 싱싱하니까는 요렇게 해갖고 이제 아이들 조금 다지기도 하고, 또 제가 오늘 뭐를 했는가 하면, 이게 이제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하엽을 다 떼고 나니까는 이게 목대가 살짝 보입니다. 근데 이렇게 흔들거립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흔들거리는 부분을 그 흙을 채워 갖고 다 움직이지 않게 그렇게 딱 고정되게끔 그렇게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. 아유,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또 <laughs> 하엽이 보이네요. 그래갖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, 또 어제는 또 뭐를 했는가 하면 이제 적심한 거는 이제 보여드렸고요. 요 레티지아도 보여드렸고, 오늘 이제 여기 보이시는 요런 아이들 이제 그 하엽을 떼고 나니까 전부 다 이렇게 약간 흔들린다 그럴까요? 아까 같이 그런 식으로 흔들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흙을 이렇게 다 채워 갖고 이렇게 좀 움직이지 않게 다 고정을 시켜줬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하엽을 떼시면은 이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흔들릴 겁니다. 지금 요 아이는 흙을 못 채워줬거든요. 왜냐하면 요 아이도 약간 웃자라죠. 그래서 요 아이도 요걸 치고 저기 뭐야 밑에를 흙을 채워줄까 그 생각 때문에, 아니, 요 아이는 아직 이제 흙을 못 채웠는데요. 요 나머지 아이들은 전부 다 흙을 다 채워갖고 완전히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. 흔들거리는 거를 완전히 방지를 시키고요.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하엽을 또 이렇게 밑에 안 보이는 부분에 보니까 하엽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얘 아이가 뭐냐, 클라우드 킹검이잖아요. 굉장히 예쁘잖아요. 요렇게 보시면은 예쁘잖아요. 그런데 하엽을 떼고 나니까 얘도 뭐라 그럴까, 흔들흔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흙을 다 채워줬더니 이렇게 딱 고정이 돼 갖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어저께 뭐를 했는가 하면 그 방제 살충제를 쳐줬습니다. 제일 힘든 시기가 여러분 이제 좀 많이 지나갔지만 지금부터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원래 8월달 7월 말부터 8월경이 가장 덥고 또 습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견디기 힘든 시기가 이제 다육맘들의 가장 고충스러운 시기인데요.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아침이나 저녁 햇볕이 없는 날을 택해 갖고 반드시 살균제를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제 어저께 살균제를 다 한번 쳐줬습니다. 제가 작년에 아무 생각 없이 별로 이제 살균제 같은 거 잘 안 쳤습니다. 근데 그냥 있다가 보니까는 어떤 요런 부분에 이제 까만 게 이렇게 생기더니 아이들이 후두둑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 날씨 때문에 그런가 생각을 했고 그랬는데, 제가 작년에 굉장히 혹독하게 그 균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아이들을 많이 보낸 경험 때문에 원래는 다른 것보다가 그 살균제를 정말로 철저하게 쳐줬기 때문에 지금 요런 특히나 요런 이제 아이들 있죠. 이게 캐시미어 철화, 그다음에 뭐 할로윈 철화 종류도 이게 곰팡이 균이 오면은 한 방에 확 무너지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살균제를 반드시 쳐서 곰팡이 균을 막으시길 바라고요. 또 이게 하엽을 떼고 나면 흔들흔들하는 부분 있죠. 그런 데다가 이제 흙을 이렇게 채워줘서 이제 아이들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딱 고정이 되도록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, 지금까지는 조금 물도 주고 그랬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정말로 이를 물고 <laughs> 물을 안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물을 안 줄 거고요. 만약에 정말로 정말로 물이 필요해서 물을 주셨다면 아예 그 그늘에서 만약에 이런 경우에 이제 물이 제가 이제 아까 여기를 한 파봤습니다. 물이 어느 정도 없는지 진짜 완전히 다 말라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굉장히 꼬질꼬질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는 물을 좀 줄까 하다가 지금 참고 있는데요. 만약에 그 경우에 너무 물이 필요해서 준다면은 물을 주시고 난 다음에 반드시 선풍기 밑에 그늘을, 특히나 그늘을 선택해서 선풍기에서 계속 그거를 바람을 줘갖고 시원하게 해갖고 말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지 그 곰팡이균이나 그런 게 안 오기 때문에요. 반드시 그 점 주의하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<laughs> 얘기하는 저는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저녁에 이제 또 바람도 좀 불어주고 저 멀리에 구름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 뵙고요. 다육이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